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. 네가 이 세상에 어디 있건, 내가 꼭 다시 만나러 갈 거라고. 한 가지는 분명해. 우리는 만나면 바로 알아볼 거야. 너는 누구지? 기억 안 나니? <웃음> <웃음> 내 이름은? 너의 이름은... <laughs> 아침에 눈을 뜨면 왠지 모르게 울고 있다. 어라? 내 꿈... 미쳐 도망쳐! 아, 꿈을 꾸긴 했는데 매번 기억이 안 난다. 참 이상한 꿈이야. 다른 사람은 설마 사는 것 같은 꿈? 꿈이 아니었어. 이거... 이거 어쩌면... 지금 같은 전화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. 너는 누구니? 그 애를 만나보고 싶어 아마도 그날부터... 해성이 둘로 분열하여 무수한 유성이 생겨났습니다. 그것은 마치... 마치 꿈속 풍경처럼 아름다운, 아름다운 광경이었다. 그 애를... 그 애를 만나러 왔어! 미치야... 미치야... 미쳐, 너의 이름은? 아. 걱정 마, 기억하고 있어. 절대로 잊지 않아. 다키, 다키, 너의 이름은? 넌 누구냐? 그 사람 이름이 생각 안 나. 괜찮아, 우리 꼭 만날 거야. 나는 그 외에. 그 사람은 누구? 잊고 싶지 않은 사람. 잊고 싶지 않았던 사람. 이지만 안 되는 사람. You